안녕하세요. 반석꽃 농장입니다. 예, 이 시간 여러분들 보고 계시는 소개해 드릴 것은 장미허브입니다. 장미허브를 제가 이 단지 화분에 오늘이 이천이십일 년도 일월인데 이천이십 년도 일월 달에 일월 한 이십오일 경인가요? 이게 일 년 가까이 됐습니다. 장미허브를 이 단지 화분에 심은 지 일 년 후의 모습입니다. 배수구 없는 화분에, 물구멍이 없는 화분에 이 앞전에 장미허브를 여기다가 심었었습니다. 그래서 일 년 후의 모습, 엄청 가지가 뻗고 분지수가 많아졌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예, 끊는 모습도 보였잖아요. 몇 개 손님이 와서 끊어서 주기도 하고, 그 다음에 끊어서 유리컵에 물꽂이도 했었습니다. 그래서 물꽂이도 전에 설명해 드렸지만 뿌리가 이렇게 잘 내렸어요. 뿌리가 내린 모습, 뿌리가 내린 모습도 보이고, 그 다음에 일 년 후에 장미허브가 이렇게 많이 큰 상태를 여러분 앞에 보여드립니다. 목질화가 되어 있어요. 이렇게 보면은 나무가, 나무가 이렇게 목질화, 나무 목질화, 견고해처럼 나무처럼 목질화가 됐습니다. 이렇게 계속 하엽을 따주고 약간 말린 듯 하면은 목질화가 더 빨리 됩니다. 영양생장만 계속 하던 것을 이렇게 조금 약간 스트레스를 주어서 약간 그러면은 하엽이 노란해지기도 하고 마른 듯 하기도 하고 처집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따줘요. 이렇게 똑 따주면은 계속 커면서 이렇게 목질화가 됩니다. 이 상태에서 뭐, 어, 직접 향을 맡아 보기도 하고, 각종 그 다음에 허브차도 마-, 마시기도 하고 해서, 그 다음에 이렇게 끊어 가지고 이게 목재된 것을 끊어 가지고 외목대로 키우는 분들도 있고, 그 다음에 금방 보는 것처럼 수경 컵에다가 키우는 분들도 있고, 외목대, 외목 하나, 하나를 키워서 뿌리를 내서 하나를 그 산대를 키워서 맨 위에를 적심을 합니다. 그럼 이파리 사이에서 여러 개가 나와서 이렇게 동그랗게 만드는 경우도 있고, 다양하게, 예, 형편에 따라서 이렇게 사용합니다. 요는 일 년 후의 모습, 이렇게 단지에 장미 허브를 심었었는데 배수구 없는 화분에, 물구멍이 없는 화분에 바로 리치쏘일, 리치소일을 이용해서 심었다는 거예요.
리치솔을 이용해서 건강하게 잘 크고 있다는 겁니다. 장미허브가 다육가잖아요. 굉장히 건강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앞에 잘 크고 있다는 것. 장미허브 단지 화분에, 예, 단지 화분에 분갈이해서 일 년 후에, 일 년 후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엄청 이렇게 일 년 후에 이렇게 컸습니다. 이렇게 모든 화초들이 시간이 지나면은 성장하는 것처럼, 성숙해지는 것처럼 우리들 자신을 생각해 봤습니다. 우리들의 자신들은 얼마나 우리의 삶 속에 살아가면서 날마다 날마다 반복되는 삶 속에서 얼마나 내 자신을 돌아보고 내 자신이 성숙해져 가는지 다시 한번 자문자답해 봅니다. 이 화초들은, 반려식물들은 말은 못하지만 이렇게, 예, 가지수가 많이 뻗고, 예, 이렇게 목대화되고 또한 성숙해져가는, 또한 꽃을 피우는 것들도 있고 열매를 맺어가는 것도 있는데, 우리, 예, 우리 사람들은 얼마나, 예, 좋은, 예, 이러한 결실을 맺는지 한번 자신을 되돌아보는 이렇게 시간이 되었습니다. 음, 여기까지 이렇게, 예, 이렇게 일 년 후의 모습을 생각해보고 우리 자신도 일 년 후의 모습을 계획하고 준비하고, 예, 이렇게, 예, 보다 나은 어제보다는 오늘이, 오늘보다는 내일이, 예, 미래가 좀 더 나아지며 좋아지며 발전하는 여러분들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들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